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 새로운 뉴스 특보 신민영입니다. 부모님이 입원 치료를 받는 동안의 병원비는 본인이 직접 낼 수도 있고 또 자식이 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고액의 병원비를 자식이 부담한 경우에는 상속세를 계산할 때 불리할 수 있다는 판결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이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을 임시현 기자 연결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임 기자.
네, 임시현 기자입니다. 납세자 김 씨는 부모님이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는 동안 발생한 병원비와 간병비를 대신 부담했고, 이후 부모님이 사망하여 상속세를 신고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부담했던 병원비만큼을 공제하여 신고하였습니다. 그러나 국세청과 조세심판원은 자식이 대신 부담한 부모의 병원비를 공제할 수 없다고 하였는데요. 이와 관련해 납세자 김 씨와의 인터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아니, 병원에 누워 계신 분한테 어떻게 결제하라고 합니까? 저희가 부모님 통장 비밀번호도 모르고 옛날 분이라서 인터넷 뱅킹이니 카드니 그런 거 사용을 전혀 안 하셨어요. 병원에서는 다달이 청구서는 계속 날라오지. 그렇다고 안 내고 버틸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다 결제하고 그랬던 건데 오히려 상속세에서는 하나도 안 빼준다는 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납세자 김 씨는 부모님이 내야 할 병원비를 일단 본인이 먼저 낸 것일 뿐이고 나중에 돌려받기로 한 거였으니까 상속세를 계산할 때 부모님의 채무로서 공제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국세청과 조세심판원은 납세자 김 씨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을 위해 병원비를 냈던 효자 효녀들을 울리는 이러한 결정이 과연 맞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상 임시현 기자였습니다.
네, 임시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결정으로 인해 앞으로 자식들이 부모님의 병원비 내는 것을 꺼려할까 봐 우려스럽기도 한데요. 이와 관련해 세법 이야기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문정현 세무사님을 연결해서 보다 자세한 사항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님.
네, 안녕하세요. KB증권 문정현 세무사입니다. 기본적으로 돌아가신 분의 상속세를 계산할 때에는 갖고 계셨던 재산에서 고인이 부담할 채무를 빼고 계산합니다. 따라서 채무액이 클수록 상속세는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납세자 김 씨가 병원비를 제때 납부하지 않고 그냥 연체 상태로 놔뒀다면 어땠을까요? 그랬다면 부모님이 병원 측에 병원비를 부담할 채무가 있었던 것이므로 채무로 인정받아 상속세가 줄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례에서는 납세자 김 씨가 이미 병원비를 대신 납부한 상태였기 때문에 부모님과 병원과의 채권 채무 관계는 없었던 상황이고, 단지 납세자 김 씨가 대신 부담한 병원비를 부모님이 나중에 갚아야 하는 채무로 인정할 수 있느냐, 이게 쟁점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국세청과 조세심판원은 상당히 엄격하게 세법을 적용했습니다. 먼저 부모가 채무자, 자녀가 채권자가 되려면 채무부담 계약서와 같은 실지 서류로 증명이 되지 않으면 인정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 자녀가 부모의 병원비를 부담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불분명하다고 보았습니다. 부모의 소득 현황을 봤을 때 자신의 상가에서 받는 임대료로 병원비를 냈을 가능성도 있었다고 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납세자 김 씨가 부모님에게 병원비를 다시 받으려고 했다는 주장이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가족관계와 사회 통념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보았고, 차라리 자식된 도리로서 마땅히 부양 의무를 이행하면서 지출한 비용으로 보는 것이 적합하다고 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세무사님, 이런 사례가 앞으로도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할 것 같은데요. 절세 측면에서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병원비나 간병비는 되도록 부모님 명의의 카드나 계좌에서 지출하여 금융증빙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득이 자녀들이 먼저 병원비나 간병비를 지출한다면 나중에 사후 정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즉시 상환을 받도록 하고, 이 과정에서도 금융증빙을 남겨놔야 할 것입니다.
네, 앞으로는 이런 세세한 부분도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